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들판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자, 제 지금 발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은 많이 보셨죠? 자, 보이십니까? 자, 바로 유채꽃입니다. 이 남부지방이나 제주도에서 많이 자랍니다. 밭이나 이 식물을 재배합니다. 그런데 이제 요즘은 씨가 흩어져 이 산기슭이나 들에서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생약명은 운대자입니다. 성질은 따뜻하고 맵고 답니다. 독성 여부는 전혀 없습니다. 이 겨자과에 속하는 이 년생 식물입니다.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. 앞면은 그 진한 녹색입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뒷면은 흰빛을 그 띠고 있습니다. 꽃은 사월경 요 꽃줄기 그 끝에 이렇게 핍니다. 꽃받침은 네 개입니다. 그리고 그 전체에 털이 없이 매끈하게 생겼습니다. 보들보들합니다. 예. 이 고체 유동이란 이름도 갖고 있습니다. 이 성분에는 올레인산과 이눌린, 토코페롤, 식물성 스테롤, 오메가삼, 리놀렌산, 비타민 E, K, A, 비타민 비 투, 비 원, 씨, 칼슘 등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식물입니다. 이 효능으로서는 장의 연동운동을 크게 촉진시켜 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. 그래서 몸속에 있는 숙변을 제거하여 변비를 해결, 해결해줍니다. 비만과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. 이 장 속에 나쁜 균들을 없애주어 면역력을 키워주어 이 장의 활동을 좋게 만든다는 그런 뜻입니다. 좋은 콜레스테롤은 그 흡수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체외로 배출시켜 이 고혈압의 원인도 그 치료해주는 아주 좋은 그 식물입니다. 혈관벽을 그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. 혈전을 예방하고 이 그래서 뇌출혈 및 뇌졸중의 후유증까지도 치료하고 예방해주는 아주 좋은 그 식물입니다. 이 동맥이 굳어지는 동맥경화증과 이 고지혈증도 이 치료해주고 예방해주는 아주 그 좋은 식물입니다. 천연 인슐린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췌장의 기능을 강화하여 인슐린 분비의 양을 잘 조절해줍니다. 그래서 당뇨병과 합병증까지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식물입니다.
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몸속에 있는 유해산소인 그 활성산소를 제거해 줍니다. 그래서 피부 건강에도 아주 좋아 이 젊음을 유지하게 하여 이 노화도 예방하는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몸속의 독소를 이 체외로 배출시키는 강력한 이뇨작용으로 이 소변을 시원하게 보게 합니다. 그래서 얼굴 및 다리에 붓기를 빼는 부종에도 효능이 탁월한 식물입니다. 이 폐경기 여성들의 이 우울증과 골다공증을 극복해주는 그 좋은 식물이기도 합니다. 이 뼈 건강에도 아주 좋아 이 관절염을 예방하여 퇴행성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아주 좋은 그 식물입니다. 이 암세포만 골라서 죽이는 강력한 항암작용이 있어 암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식물입니다. 구강암과 전립선암, 후두암에 아주 그 좋은 식물입니다. 인체 내의 각종 바이러스, 병원균을 그 퇴치하여 감기와 독감, 몸살 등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. 기억력을 증진시켜 치매를 예방하고 간의 건강을 최적화시켜 이 안구 질환이나 망막 증세를 치료하여 눈 건강에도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. 그리고 간에 찌든 알코올 해독과 숙취 제거에도 상당한 효능이 있는 식물입니다. 남성들의 전립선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뇨작용이 그 아주 강합니다. 소변을 시원하게 보게 해주는 효능으로 이 발기부전과 조루증을 예방하여 이 음경의 핵에 이 혈을 잘 돌게 하여 정력 증강에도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. 스트레스 등으로 깊은 잠을 못 이루는 불면증에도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. 그래서 잠을 편안하게 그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식물이기도 합니다. 남녀 모두 성호르몬을 적절하게 분비하는 그 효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부부관계도 원만하게 좋게 해주는 그 식물이기도 합니다. 스트레스로 인한 두통과 신경통 치료에도 아주 좋으며 장복, 그 장복하면 흰 머리카락을 검은 머리칼로 변하게 해주는 탈모 치료에도 상당한 그 효능이 있는 식물입니다. 피부 미용에도 좋아 여성들의 피부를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여드름 및 기미 제거, 얼굴에 나는 검버섯까지도 치료해주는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산동초가 이 유채꽃이죠. 아주 많이 심어 놨습니다. 아주 그 집 앞에 굉장히 보기 좋게 피었습니다.
이 어린 순은 생채로 나물로 해먹습니다. 이 살짝 데쳐서 버무려 먹으면 아주 맛있는 나물이 됩니다. 이 유채꽃을 채취하여 그늘에 말려 차로 끓여 마시면 은은한 향이 납니다. 그리고 향기 좋습니다. 이 쌈으로 고기류와 먹어도 좋은 나물이 됩니다. 이 씨는 기름을 짜서 각종 요리를 하는데 쓰이며 씨는 구름 다정다라고도 불립니다. 식사 전후 짜서 기름을 짭니다. 한 숟가락씩 먹으면 고지혈증과 심장을 아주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고지혈증과 고혈압을 예방하고 치료해주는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자, 오늘은 유채꽃에 대한 그 설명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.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. 감사합니다.